전사! 내 옆구리에 맞은 건 눈이야, 눈. 총알이 아니었어. 너는 꼭 분장 다 풀면 촬영을 하더라. 야, 딱 하는데 툭툭 떨어져. 눈이야, 눈. 이건 눈인 거야. 그러면서 또 여기가 툭 떨어져. 옆구리도 눈이야. 근데 네가 쏜 건지 정현이가 어디서 스나로 쏜 건지 모르겠어. 사거리 나오잖아. 그래서 에이.
나 멋있게 넘어졌어. 위에 쫙 누워버렸어.
어떻게 해야 돼요?
나 아까 전 사장님 스코프로 볼 때 어땠어요? 에이, 그거 아니라니까. 내가 훨씬 멋있었어 아까.
여기서 굴러요 이렇게.
내가 보여줘요? 찍어봐봐, 찍어봐봐. 내가 아까 어떻게 넘어졌는지 잘 봐요. 잘 봐. 그냥 대고만 있으면 돼. 봐봐요. 내가 아까 손 여기서 이러고 있었잖아.
또 쎄한다.
여기에서 이렇게, 아 씨발 못 뻔했다. 어! 어? 무릎 보호대 되면 되게 잘 미끄러진다니까.
아, 웃겨.
형, 아까 나 전사장면 어땠어?
어, 멋있었어.
머리 딱 맞고 픽, 어.
맞았냐? 어, 날아가는 게 뭐야?
여기 옆통수 맞자마자 픽 쓰러진 거잖아. 스코프로 볼 때 멋있지 않았어요?